오늘은 빨래 건조대 수리하는 내용을 찍어보았어요. 가끔 건조대 이동하다 빗살대가 빠지면 난감하죠. 가끔 습도 조절이나 빨래 일광욕을 위해서 창가로 이동할 때 하부 빗살대가 빠지는 일이 생기더라고요.
난감하네.
수리를 위해 건조대 고정 볼트를 몽키 스패너로 약간 풀어줄 거예요. 그런데 여기 볼트를 풀면 상부 빗살대가 빠져요. 혹시 상부 빗살대가 잘 빠지면 볼트를 꽉 조여보세요.
너와 나의 연결고리, 이건 우리 안에 소.
일단 하부 빗살대를 고정하기 위해 옷걸이를 하나 준비해서 10cm 정도로 두 개를 잘라 주었어요. 잘라준 옷걸이를 꺾어서 기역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작업을 해줄 거예요.
비둘바둘 지그재그.
만들어 놓은 옷걸이 철심을 먼저 건조대 기둥 홈에 밀어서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빗살대와 철심을 연결 후 기둥에 밀어 넣으면 한쪽은 완성. 여기까지는 쉬워요.
오케이.
반대편도 똑같이 철심을 기둥에 밀어 넣어 주시고 빗살대 안으로 넣어 주셔야 하는데 기술이 필요해요. 최대한 한 손으로 기둥을 당겨줘야 빗살대에 철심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. 아무리 당겨도 안되면 볼트를 더 풀어주시는 방법과 옷걸이를 약간 잘라주는 방법을 선택하셔야 해요.
난 너처럼 예뻐요.
양쪽 모두 철심을 연결해주면 보시는 것처럼 빗살대가 빠져도 철심이 지탱을 해주기 때문에 안 빠져요.
Oh my god.
풀어준 볼트를 돌려줘야 하는데 혹시 상부 빗살대가 잘 빠지면 볼트를 꽉 조여주면 절대 안 빠져요. 여기만 꽉 조여주면 보시는 것처럼 상부 빗살대는 잘 안 빠져요.
아직 끝이 아니야. 이게 다가 아니야.
수리가 완료되었는데 사실 지금 수리한 건 아니고 영상을 찍기 위해 수리를 한 거예요. 1년 전에 수리를 하고 지금 영상을 올리는 거라 효과는 확실해요. 빨리 돈 모아서 건조기 한 대 사고 싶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